셀러의 선택. 성공을 위한 한수, 지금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코멧 대용량 빨래 바구니는 40L 사이즈로 2개 세트로 제공되어 효율적인 빨래 분류가 가능하며 통기성이 좋고 세척도 간편해 실용적입니다. 깔끔한 디자인으로 집안 어디에 두어도 잘 어울려요. 4위입니다. 구디푸디의 접이식 빨래 바구니는 실용적이고 세련된 디자인으로 세탁을 더욱 편리하게 만들어줍니다. 40L 용량으로 넉넉한 수납이 가능해요. 3위입니다. 국산 특대형 부드러운 빨래 바구니는 세척이 용이하고 가벼워 이동이 편리해요. 튼튼한 디자인으로 다양한 용도로도 활용 가능해 정말 만족스럽습니다. 2위입니다. 폴포 모던 빨래 세탁 바구니는 깊고 넓어 많은 빨래를 수납할 수 있으며 세척이 용이한 플라스틱 디자인과 바퀴 덕분에 이동이 편리합니다. 대형 구매를 추천하며 깔끔한 화이트 색상으로 매우 만족스럽습니다. 1위입니다. 손잡이형 빨래 바구니는 세탁과 소품 정리에 딱 맞는 제품으로 실용적이고 스타일리시한 브라운 색상입니다. 좋은 가격에 놓치지 마세요.